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건물주가 됩니다.
오늘의 부동산 지식, 공시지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거래를 하다 보면 공시지가라는 단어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공시지가의 뜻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시지가는 합리적이고 일관성 있는 지가정보 체계를 세우기 위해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에 따라 산정하여 공시되는 땅값입니다. 요약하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조사, 평가하여 공시한 토지의 단위 면적 제곱미터 당 가격을 말합니다. 이러한 공시지가는 표준지 공시지가와 개별 공시지가로 나뉩니다. 먼저 표준지 공시지가는 우리나라의 전체 토지 중에서 대표성 있는 오십만 필지를 조사해 공시하는 단위 면적 제곱미터 당 토지 가격을 말합니다. 산정의 목적. 매년 일월 일일 기준의 토지에 대한 적정 가격을 평가 공시하여 토지에 대한 감정평가의 기준과 개별 공시지가 등 각종 행정 목적을 위한 지가 산정의 기능으로 적용하기 위함입니다. 평가 근거. 국토교통부 장관은 토지 이용 상황이나 주변 환경 기타 자연적, 사회적 조건이 일반적으로 유사하다고 인정되는 일단의 토지 중에서 선정한 표준지에 대하여 매년 공시기준일 현재의 적정 가격을 조사, 평가하고 중앙부동산가격공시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이를 공시합니다. 공시지가의 효력. 첫 번째, 토지시장의 지가 정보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일반적인 토지 거래의 지표가 됩니다. 세 번째, 국가, 지방자치단체 등이 그 업무와 관련하여 지가를 산정하는 경우에 그 기준이 됩니다. 네 번째, 감정평가업자가 개별적으로 토지를 감정, 평가하는 경우에 그 기준이 됩니다. 산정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표준지를 선정하고 표준지의 특성 등을 조사 평가하고 시, 군, 구 및 토지 소유자 등의 의견을 청취한 후 적정 가격으로 평가합니다. 평가 가격에 대해 중앙부동산가격공시위원회의 심의를 받은 후 매년 이월경에 지가 공시를 합니다. 이후 이의 신청까지 하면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다음으로 개별 공시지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매년 공시하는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시장, 군수, 구청장이 조사한 개별 토지의 특성과 비교 표준지의 특성을 비교하여 토지 가격 기준 표상의 토지 특성 차이에 따른 가격 배율을 산출하고 이를 표준지 공시지가에 곱하여 지가를 산정 후 감정평가업자의 검증을 받아 토지 소유자 등의 의견 수렴과 시군구부동산 평가위원회 심의 등의 절차를 거쳐 시장, 군수, 구청장이 결정, 공시하는 개별 토지의 단위 면적당 가격을 말합니다.
개별 공시지가의 활용. 첫 번째, 토지 관련 국세 및 지방세의 부과 기준이 됩니다. 두 번째, 개발부담금 등 각종 부담금의 부과 기준이 됩니다. 개별 공시지가의 기준일 및 조사 대상. 일월 일일 기준. 국세 또는 지방세의 부과 대상 토지. 단, 국공유지의 경우 도로 등 공공용 토지는 제외. 개발부담금 등 각종 부담금의 부과 대상 토지. 관계법령에 의거 개별 공시지가를 적용토록 규정되어 있는 토지와 시장, 군수, 구청장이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여 개별 공시지가를 결정, 공시하기로 한 토지. 칠월 일일 기준. 분할, 합병, 신규 등록, 지목 변경, 국공유지가 사유지로 변경된 토지로 개별 공시지가가 없는 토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공시지가는 표준지 공시지가와 개별 공시지가로 나뉩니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매년 일월 일일에 표준지에 대한 적정 가격을 평가, 공시합니다. 대표성 있는 전국 오십만 필지를 조사해 공시하는 단위 면적당 토지 가격을 말합니다. 개별 공시지가의 기준이 됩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매년 일월 일일 및 칠월 일일에 개별지에 대한 적정 가격을 평가, 공시합니다. 토지 관련 세금 및 각종 부담금의 부과 기준으로 활용합니다. 오늘의 부동산 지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